배달 음식에 이물질이 나와서 두 번이나 유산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피해자일까요? 블랙컨슈머일까요? 2022년 1월 하나의 사건으로 다른 주장을 하고 있는 두 개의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음식에서 작은 이물질 하나가 나왔고 이 문제로 유산까지 했다는 구매자와 적절한 조치를 했지만 모든 비난을 받고 있다는 판매자와 대립되는 청원입니다. 어떤 내용을 청원을 했을까요? 구매자 A씨와 판매자 B씨가 청원하는 이유입니다. A씨는 나라가 기업의 횡포를 막아달라고 말하고 있고 B씨는 사건의 진실조사와 A씨를 엄하게 처벌할 것을 말했습니다. 2020년 7월 1일 구매자 A씨는 회사에서 직장 동료 4명과 함께 판매자 B씨가 운영하는 반찬가게에서 한우곱창, 한우설렁탕 등 6만원에서 7만원 상당의 음식을 법인카드로 배달 주문했습니다. 수저를 전달해주지 않는 실수가 있었고 무엇보다 한우설렁탕에서 녹색 이물질이 나왔다고 합니다. 구매자 A씨는 전액 환불을 요구했고 판매자 B씨는 문제가 있는 한우설렁탕만 환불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에 구매자 A씨는 배달앱, 식약처, 프랜차이즈 본사에 각각 민원을 넣고 구매자 A씨가 운영하는 개인 블로그까지 해당 사건을 게시했습니다. 프랜차이즈 본사는 개인 블로그에 글을 내려달라고 요청했고 협의 의사를 제안했습니다. 구매자 A씨는 공익을 위한 목적이라 게시물 삭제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9월 프랜차이즈와 판매자 B씨는 구매자 A씨를 고소했습니다. 해당 고소는 무혐의 처분이 났고 프랜차이즈는 2021년 12월 항고를 했습니다. 문제를 인식하고 판매처에 전화를 했습니다. 구매자 A씨는 어떤 사과도 없었다고 말하고 판매자 B씨는 직원과 본인은 죄송합니다를 거듭 사과했다고 합니다. 구매자 A씨는 전액 환불을 요구했습니다. 환불 이유는 한 입도 먹지 않은 배달 상태 그대로라 전액 환불을 요구했고 판매자 B씨는 설렁탕만 환불을 안내했습니다. 환불 이유는 다른 음식은 다 먹고 설렁탕만 안 먹었기 때문이고 이에 구매자 A씨는 다른 식당은 음식을 다 먹어도 이물질이 나오면 전액 환불을 해준다며 전액 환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설렁탕만 환불해준다고 하자 구매자 A씨는 식약처 관할구청 위생과에 신고를 하겠다고 했고 구매자 A씨는 배달앱 식약처에 신고를 했습니다. 구매자 A씨는 프랜차이즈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프랜차이즈 직원이 중재하기로 했지만 판매자 B씨는 멈추지 않았고 피해자 A씨는 개인 블로그에 해당 내용을 게시했습니다. 반면 판매자 B씨의 의견은 조금 더 자세합니다. 구매자는 리뷰에 별점 테러를 했고 전액 환불, 진심 어린 사과, 구매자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사과문을 앱에 2주간 게시하라 했고 그렇지 않으면 이물질 관련 내용을 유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듭된 사과에도 조목조목 사과해라, 다시 사과해라, 사과할 줄 모르냐 등의 인격 비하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이후 전액 환불을 했고 진심 어린 사과 사과문 작성 후 게시했지만 구매자 A씨의 개인 블로그에 해당 내용을 2개월 동안 게시했다고 합니다.
구매자 A씨는 2020년 9월 프랜차이즈와 판매자 B씨로부터 고소를 당했으나 무혐의 처리되었고 판매자 측은 2021년 12월 항고를 했습니다. 판매자 B씨는 구매자 A씨를 명예훼손, 업무방해, 공동공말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하지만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 구매자 A씨는 1년 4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임신 때문에 출석이 어렵다는 이유로 제대로 조사조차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매자 A씨는 판매자 B씨를 상대로 명예훼손, 업무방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맞고소를 했으나 불송치 결정을 받았습니다. 언론과 여론은 두 번이나 유산한 구매자 A씨의 입장에서 판매자 B씨에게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자 A씨는 해당 사건으로 인해 판매자 측의 스트레스로 유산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건을 유산이라는 부분을 제외하고 다시 본다면 의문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산되었다는 소견서를 보면 유산과 스트레스의 인과관계는 확인이 어려워 보입니다. 즉 유산의 원인이 극심한 스트레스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고 두 번이나 유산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설렁탕의 녹색 이물질의 성분에 대해선 명확히 밝혀진 게 없습니다. 판매자 B씨는 녹색 이물질 확인을 위한 요청을 했으나 구매자 A씨는 식약처 위생과에 신고해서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구매자 A씨는 식약처에 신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구매자 A씨의 신고로 2020년 7월 구로구청 위생과 직원이 다녀왔고 사진에 이물질이 나올 어떤 것도 없고 오히려 칭찬을 받았으며 벌금 역시 없었다고 합니다. 구매자 A씨는 이 중요한 증거를 왜 버렸을까요? 판매자 B씨는 그날 식사한 사람들 한 명의 네일아트 색상이 이물질의 초록색과 완벽히 똑같은 색상이었고 블로그 동영상에 명확하게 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고소 중 구매자 A씨는 임신을 이유로 조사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2021년 10월 담당 검사는 그들의 죄질에 대해 말하고 그들의 손톱 네일이 맞는 것 같지만 임신을 했다고 하니 합의 권유를 받았다고 합니다. 2000년부터 2010년 사이 우리는 블로그, 블로거 등 영향력 있는 개인의 정보 게시물을 신뢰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제품의 깊이와는 무관하게 돈을 받고 정보를 만들어줬습니다. 한때 소상공인을 상대로 블로그의 영향력을 앞세워 갑질을 했던 소위 블로거지라는 말이 성행했을 만큼 지금 블로그의 신뢰도는 많이 떨어졌습니다. 고소의 원인 중 하나인 피해자 A씨가 운영하는 개인 블로그에 해당 사건에 대해서 게시글을 올렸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해당 게시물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구매자 A씨는 상업용 홍보를 하는 블로거입니다. 속눈썹 연장, 네일케어, 페디큐어, 헤어관리 등 21년 12월 항구 문자 메시지가 전송됐던 날에도 홍삼회사의 제품을 상업용 홍보했습니다. 그 외 해당 사건의 기간 동안 지인들과 술을 즐겁게 마시는 사진들이 적나라하게 게시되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구매자 A씨가 국민청원의 청원글 게시 3일 전 블로그에 많은 글들을 삭제했다고 합니다. 구매자 A씨의 블로그는 지금 대다수 많은 글들이 비공개 처리되어 있습니다. 구매자 A씨와는 다르게 판매자 B씨는 사건 초기부터 지금까지 적극적이고 단호한 대처를 합니다.
사건 당일 문자 내역과 리뷰에도 신고처 안내와 함께 이물질 확인 요청을 했습니다. 과연 구매자가 민원을 이유로 환불해달라고 한다면 판매자는 어떠한 확인 절차 없이 즉시 전액 환불을 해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 상식에서의 환불 방법이 맞을까요? 구매자 A씨는 말합니다. 개인 블로그에 없는 사실을 게재한 적이 없다. 음식 전부를 먹지 않았으니 금액 그대로 취소해달라. 업주에게 시달린 부분만 사과받길 원한다. 조금도 어떠한 대가를 요구한 적 없다. 공익을 위해 개인 블로그에 작성했다. 공익을 위해 기업에 받은 피해를 공유한다. 지금은 말합니다. 이제 블로그 게시글도 내렸으니 그만하고 싶다고. 반면 판매자 B씨는 말합니다. 한우 설렁탕 이물질을 확인하고 싶다. 자존심을 버리고 진심으로 여러 번 반복적으로 사과했고 전액 환불도 했고 사과문도 게시했다. 언론은 판매자의 횡포고 유산까지 당했다고 기사화했습니다. 녹색 이물질의 원인이 명확히 확인도 안 됐고 성분 역시 확인 불가능했습니다. 진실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지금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미래에도 유사한 청원이 계속 올라올 것입니다. 청원인의 청원에 공감하신다면 더보기란의 링크로 가셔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